어, 오늘 새벽에 유럽장이 약간 하락하면서 끝났습니다. 나스닥은 좀 올랐지만 뭐 유럽, 어, 미국장이요. 유럽장은 좀 약세로 끝났고 하락을 보면서 그 전에 이제 아시아장이 조금 미온적인 태도로 끝났는데 어, 너무 많이 달려왔으니까 이제 쉴 때 됐죠. <laughs> 어, 더 앞으로 더 달려갈지. 어, 제가 최근에 그 뭐 예를 들면 사월에 사실은 그 경기가 저점을 지났다라고, 그러니까 오월 제 경제가 재개되면서 이제 경기가 다시 확장 저점을 지나 이제 확장국면으로 진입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이게 엠버 데이터인데, 엠버 데이터에 보면은 이게 이제 수축 기간이고요. 이게 직전 정, 어, 수축, 그러니까 전저 수축 국면에서 확장 국면까지 왔던 확장 국면. 그러니까 이렇게 확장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축을 거쳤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수축 국면이 얼마나 짧은 데가 있나, 기간이 있는가 봤더니 팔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팔 개월, 육 개월, 팔 개월, 팔 개월이에요. 그런데 역사상 확장 국면이 길면서 짧은 게 어떤 건가라고 한번 걸 쭉 찾아봤더니 여기 보시면 백육 개월 확장 국면에 십일 개월 수축 국면을 겪은 게 있었고, 여기 보면 백이십 개월 확장 국면에 팔 개월 겪은 게 있는 거예요. 저희가 백이십팔 개월 확장 국면이 있었으니까 이게 상당히 밀접한데 이게 언제냐면 아이티 버블 붕괴 때입니다. 이때가. 근데 저희가 아이티 버블 붕괴 때를 보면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 때 수축 국면이거든요. 이게 아이티 버블 붕괴 때 수축 국면인데 수축 국면이 굉장히 짧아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달라요. 주식시장은. 보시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경기 수축 국면이 끝나기 전에 주식이 바닥을 치기 시작하면서 움직였거든요. 그런데 아이티 버블 때는 경, 경기 수축은 끝났는데도 주식시장은 밑으로 계속 흘러내려갔어요. 그리고 사실 경기, 아이티 버블 붕괴 전에서부터 정점부터 사실 저점까지는 이 년 칠, 팔 개월이 걸렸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한 일 년 한 이, 삼 개월 정도 걸렸고, 음, 개인적으로 지금 직전 한 사월, 오월 달에는 경제가 재개되면서 고용이 좋아졌죠. 막 하락하던 고용 숫자가 계속 이백오십만 원이 추가로 고용됐으니까. 그래서 경기가 저점을 지났다라고 예측한다는 건 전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라고 사-, 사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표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강제로 락다운을 시켰기 때문이거든요. 나가지 못하게. 그러니까 경기 수축 국면에 어, 일정 수준은 어느 정도 주식시장 약세를 보이는데 지금은 약세를 보인 게 굉장히 짧아요, 사실. 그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여기 가치 배수를 보면 이 가치 배수는 지금 훼손되지 전혀 않은 상태거든요. 오히려 이때보다 훨씬 더 지금 가치 배수가 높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기업의 이피에스가 줄은 상태에서 여기에 와 있기 때문에 가치 배수는 더 높은 논란에 쌓여 있거든요.
오늘 새벽에 일자리 수와 관련된 게 나왔는데, 물론 이건 사월까지 지표이기 때문에 오월 지표가 나와줘야 되겠지만, 미루어 짐작을 해보면 이제 실제로 일자리 수가 늘어나는 숫자는 일자, 새로 만들어진 일자리 수가 육백만이었던 게 삼월에 오백만으로 백만 개가 줄었어요. 실제로 늘어나는 숫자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보시면 이제 신규 고용 자체가 어, 백만 명이 넘게 한 백오십만 명, 백육십만 명 확 줄었거든요. 뭐 일자리 수 주는 걸 뿐, 걸 넘어서 고용 자체가 확 줄어들었고, 물론 긍정적인 거는 이제 실직하는 게 삼월엔 천사백만이었는데 어, 사월 달 들어서 구백팔십만 원 줄었으니까 이거는 호재죠. 하지만 이게 호재라고 해서 사실 이쪽에 고용이 줄고 일자리가 주는 것도 호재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한번 추세가 일자리가 이렇게 약화되는 일자리만 볼까요? 이게 일자리 수, 늘어난 일자리 수가 한번 약화되기 시작하면 이게 다시 반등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게 반등하기 쉽지 않죠. 왜냐하면 사람을 실직을 시키고 해고를 시키는 상황에 있는데 어떻게 일자리가 늘어나겠습니까? 당연히 고용이 줄고 실직은 늘어나죠. 그 오월 달에 일자리 이백오십만 개가 늘어났잖아요. 이거 보여드렸지만 이미 여기 보시면 이백오십만 늘어난 것 중에 여기 보면 이게 서비스 관련된 게 백육십, 백팔십만이 늘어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제조파, 제조 관련된 업종에서 육백육십만이 늘어났는데, 이 서비스업 백팔십만 명 중에 여기 보면 레저라고 hospital 이쪽이 백십만이에요. 대부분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물놀이장 가면 사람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정규직이든 아르바이트든 사람 있어야 되잖아요. 나 안 있는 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서비스 업종 중에서도 여기 보면 직원 수가 늘어나지 않은 데가 상당히 많아요. 여기서 지금 제조 파트는 여기 마이닝하고 construction하고 manufacturing 세 개가 제가 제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서비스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하는 거냐면 락다운을 시켜놔서 사람들을 출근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경제를 재개하면서 사람을 출근하게 만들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늘어나지 않는 산업군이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락다운 시킨 상태 하에서도 안 움직였는데 경제 재개를 한 상태 하에서도 굳이 지금 사람을 늘릴 필요 없어. 그냥 이 상태로 가도 돼라고 하는 사람, 업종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소한 경제를 재개했기 때문에 필요한 인력들은 최대한 끌어서 일단 그, 어, 가게를 운영하든 뭐 공장을 돌리든 하는 행위를 했을 겁니다. 그게 이 정도라는 얘기는 어, 많은 산업군에서는 사실 최소한의 인력만으로도 돌리는 수 있는 여건이 돼 있다라고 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오월, 유월, 칠월 지표도 봐야, 육, 칠월에 나오는 지표도 봐야 되겠지만 그 시기에 이 숫자가 급등한다? 어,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되지 않을까라는, 뭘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늘어나는 속도 정도를 상당히 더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게 이제 일시 해고됐던 사람들을 이제 쓰겠다고 부르는 거겠죠. 새로운 일자리를 만든다는 개념보다는. 에, 물론 그게 이제 일자리 개선수로 나타날 수도 있겠죠. 잡히겠지만.
여기 보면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계속 그 파산한 기업들이거든요. 근데 이 기업에 있는 직원들은 갈 곳이 없어요. 사실은 여기서 일자리 잃은 사람들은. 아니 이게 동종업종에 있는 회사에 기존에 일자리에 있던 사람들도 락다운으로 쫓겨났다가 개선되면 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그럴로는 갈 수 없, 그런 쪽으로 갈 수 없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은 결과적으로 파트타이머를 찾거나 아니면 새로운 기업체가 만들어져야 이 사람들이 갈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파트타이머도 기존에 있던 파트타이머하고 자리를 경쟁하는 거기 때문에 일자리가 늘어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새로운 무엇인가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겠느냐 이거죠. 단기간에. 또 한 가지는 이 이제 S, 앞에 거도 그렇고 뒤에 거도 그렇고 전부 다 이 에스앤피 글로벌 뉴스인데 비슷한 동종의 뉴스 중에 업그레이드 된 것 중에 어, 이쪽 파트에 보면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레버리지 론 발행 중에 삼십 퍼센트 중반대까지가 이게 single B 이하인데 이게 신용등급이 굉장히 낮은 거거든요. 그런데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 때를 보면 이게 누적 그 디폴트 수가 계속 늘어나잖아요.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고 나서 다운그레이드가 급등한 상태에서 줄고 있는데도 디폴트는 계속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운그레이드한 비중이 그때보다 훨씬 더 높거든요. 지금 사십삼 대 일인데 이게 지금 그 디폴트 누적치는 여기 삼 퍼센트대에 와 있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향후에 계속 디폴트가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에 있다는 거죠. 그럼 그건 결과적으로 일자리가 준다는 뜻이거든요. 또 한 가지 여기 저 조선비즈 기사에 보면 이 하버드대 보면 대기업조차도 정부 지원을 못 받는 데가 있는데 그 부채 비율이 높거나 등급이 낮다는 이유로 정, 어, 대출 지원이나 회사채 매입 지원을 전혀 못 받는 대기업이 있는데 거기에 팔백오십, 팔백십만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이미 기, 어, 기사에서 한번 보여드렸지만 지금 이 전대미문의 락다운 사태가 됐는데 상장 대기업 중에 파산 하나 한 건 허츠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일자리를 넘어서서 이건 그 어, Calculated 블로그, 아, 리스크 블로그 닷컴에 나오는 이제 데이터인데요. 여기 보시면 어, 모기지 론 대출 연체가 육 점 사오로 급등했어요. 바닥에 있다가. 또 한 가지는 이 엠비에이 데이터의 리포트인데 잘 보시면 팔 점 삼육 모기지 집을 위해 한 게 팔 점 사육, 팔 점 오삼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전주 대비. 그리고 그나마 모기지를 신청하는 수가 늘어났었는데 유월 삼일 날 최초로 줄었어요. 전주 대비. 그러니까 이 주택시장을 제가 왜 보는 거냐면 그 여기 그 지난번에 일자리 수에 놓고 보면 제조 파트 중에, 중에 그나마 좀 튄 데가 어디냐면 컨스트럭션, 건설 분야예요.
그러니까 이미 계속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작년 중반 이후부터 건설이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일자리도 이, 이쪽에서 좀 많이 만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모기지 쪽이 이렇게 그 신청 숫자가 줄거나 유예 그 지급 아, 연체율이 늘어난다는 것은 사실 주택시장이 그렇게 긍정적인 건 아니거든요. 어, 일단 모기지를 못 낸다는 얘기는 뭐죠? 최소한 연, 월, 원금을 내지 못하는, 본인 때문에 못 내던 아니면 자기가 집을 여러 채 가져와서 임대를 하고 있는데 임대자가 월세를 못 내서 못 내던 간에 어느 쪽이든 그 가계의 상황이 안 좋다는 뜻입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지난 사월 달에 저점을 지났다? 물론 저점을 지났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저점을 지나면 고용이 예, 좀 증대되고 뭔가 상황이 발생하고 투, 기업도 투자를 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진행돼야 되는데, 과연 이게 지금 현재 우리 상황이 과거의 경기 저점을 지났을 때의 상황과 똑같은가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 전혀 똑같지 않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재고 조정이 충분히 안 됐기 때문에 기업이 추가 재고를 쌓으려고 지금 시점에서 뭔가 공장을 더 가동하려고 할, 특히 제조 파트에서는 그럴 일 상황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은행 같은 경우에서 자금이 순환을 해줘야 되는데 파산해야 될 가계와 기업이 아직 다 파산, 한계에, 한계에 있는 그 가계와 기업이 파산을 안 한 상태에서 은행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대출을 운영하게 될 거예요. 어, 뭐 사 대 은행이 대규모로 자금을 조달해가지고 충당금을 쌓은 걸 생각해보면 당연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자금 순환에도 문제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어, 지금 우리가 단순히 고용지표를 보고 경제가 바닥을 쳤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경기가 확장하고 수축한다는 전체적인 개념에서 놓고 보면 상당히 극히 미진한 부분 하나를 가지고 뭔가가 바뀌었다고, 경기 사이클이 저점을 지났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저점을 지났다 하더라도 어, 위로 급등할 수는 없고 바닥을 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저점을 지났다고 사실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경기 저점은 고용지표 하나만 가지고 보는 게 아니거든요. 종합적인 지표를 보고 경기가 저점이 지났다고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종합적인 상황 하에서 락다운 됐다가 풀렸다는 것 하나만으로, 그래서 이제 경제가 재개됐다는 것 하나만으로 저점을 측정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이런저런 뭐 경기 수축이 저점을 지났다 안 지났다, 뭐 확장국면으로 돌아섰다 안 살았다 이런 논점을 넘어서서 사실 지금은 어, 이 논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중앙일보의 기사인데, 이 기사는 그 여기 신, 어, 김학균 신한증권 리서치 센터장께서 쓰신 내용인데, 이제, 어, 초입에, 주식시장 초입에 아마 조정 받을 때 이분께서도 약간 보수적인 부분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일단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시점은 호재가 충분히 반영됐다고 봐야 되고, 그래서 이제는 눈높이를 낮출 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미 지난번 그 조정 국면에서 뭔가를 매수하셨을 때는 그것에 대한 보유 매도에 대한 생각을 좀 고민하실 때가 이제 되지 않았느냐 생각을 하고, 신규로 지시, 시장에 진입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라면 아, 그것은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될 그럴 시기가 이제 충분히 됐다고 생각합니다. 달린 기간이 길고 급등세가 세기 때문에 어, 그리고 상황 추이를 보고 뭔가 액션을 취하시는 게 어, 좋은 태도가 아닌가. 음, 경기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실제 추세가 어떻게 됐는지는 사실 수개월이 지나야만 알게 됩니다. 그 정답은. 어, 지금 시점에서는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가장 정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